얘들아, 내가 어저께 갤럭시 리뷰 때문에 영상을 하나 찍었거든? 이거 좀 봐봐. 에이에프 테스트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시작! 헐! 이게 뭐야? 다. 근데 이거 영상으로 나가도 될까? 삼성한테 고소당하면 어떡하지? 그럼 대표님이 나를 지켜주실까?
안 지켜주지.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동영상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이미 지난 영상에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랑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카메라 사진 화질을 상황별, 화각별 엄청 자세하게 비교했었죠. 그 영상은 여러분 조기로 가서 보고 오시지요. 다 보셨어요? 오케이, 진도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영상의 결론이 이거였죠. 역시 사진에서는 센서가 더 크고 광학 열 배 줌까지 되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승자다! 근데 그 영상을 보고 아이폰이랑 갤럭시의 동영상 성능도 비교해달라는 댓글이 엄청 달렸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랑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영상 화질을 비교해보고 과연 브이로그 카메라로 쓴다면 어떤 제품이 더 좋을지 브이로그 유튜버를 한 명 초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세요. 네, 먼저 주광에 찍은 사진을 화각별로 비교해보려고 하는데요. 참고로 두 카메라 모두 포케이 삼십 프레임 설정을 기준으로 촬영했습니다. 네, 먼저 초광각입니다. 그냥 얼핏 봐도 갤럭시로 촬영한 영상이 아이폰보다 훨씬 더 선명해 보이죠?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디테일이나 선예도 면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초광각 촬영이 훨씬 더 훌륭합니다. 이번엔 광각입니다. 어, 둘 다 잘 나왔죠? 갤럭시로 찍은 영상은 채도나 대비가 세서 조금 더 선명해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다만 오른쪽에 어두운 다리 부분 한번 확대해서 볼게요. 갤럭시 영상에서 노이즈가 훨씬 더 심하게 나타나죠. 그리고 되게 작은 표지판의 글씨 같은 경우도 조금 더 뭉개졌고요. 망원 카메라입니다. 아이폰은 이 점 오 배 줌이고 갤럭시는 세 배 줌인데요. 오, 역시 둘 다 잘 나왔네요. 사실 화질 차이는 그렇게 드라마틱하지 않고요. 파란 지붕 부분을 보면 오히려 색감 차이가 정말 엄청 심하죠. 이번에는 아이폰의 최대 줌인 디지털 일곱 배 줌과 갤럭시의 광학 열 배 줌을 비교해봤습니다. 아이폰도 디지털 줌치고는 선방한 모습인데 역시 광학 열 배 줌이랑 비교하면 오징어가 되죠. 사진 촬영을 할 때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광학 줌 기능이 정말 훌륭한 기능을 보여줘가지고 깜짝 놀랐었는데요. 영상 촬영 시에는 줌 렌즈의 특성상 흔들림에 취약하기 때문에 삼각대에 고정해두고 촬영을 해야 쓸만한 영상 클립을 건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내에서 메인 카메라인 광각으로만 촬영을 해서 비교를 해볼게요. 어, 저조도까지는 아니고 중간 조도 정도인데 빛이 충분하지는 않은 상황이죠. 아이폰 영상이 전반적인 노출이 조금 더 밝게 나왔죠. 여기서 조금 의아했던 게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사진 결과물에서도 그랬지만 영상에서도 좀 노이즈 억제력이 떨어지는 게 눈에 띕니다. 이때가 그렇게 어두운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특히 화면 모서리 쪽을 확대해서 비교를 해보면 갤럭시 영상은 노이즈가 엄청 심하죠. 자연히 전반적인 디테일도 조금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정말 완전 저조도 상황에서 찍은 영상을 비교해 볼게요. 한밤중에 스튜디오에 불을 다 꺼놓고 찍은 영상이거든요. 딱 봐도 차이가 크죠? 아이폰으로 찍은 영상이 훨씬 밝게 나왔죠? 물론 확대를 해보면 책에 적힌 글씨가 다 뭉개지긴 했지만 어쨌든 컬러나 형태, 뭐 노출 등 모든 면에서 아이폰으로 촬영한 영상이 훨씬 더 많은 디테일을 담고 있습니다. 재밌는 걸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같은 장소에서 그대로 사진도 한 장 찍어봤습니다. 이번엔 일부러 야간 모드는 끄고 촬영했는데요. 이때는 영상이랑은 결과가 완전 반대가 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로 찍은 사진이 훨씬 밝죠? 그늘진 부분은 디테일이 엄청 뭉개졌지만 실내같이 빛이 들어오는 저 부분에 책 표지를 확대해서 보면 글씨 같은 디테일도 굉장히 선명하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실은 이게 갤럭시가 가진 하드웨어의 힘이거든요. 센서도 더 크고 조리개 값도 더 유리하기 때문에 아이폰보다 저조도에 훨씬 더 유리한 조건이에요. 근데 사진을 찍을 땐 이렇게 빛을 발하던 갤럭시의 하드웨어가 영상 처리 과정에서는 그만큼 역량을 보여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조도 상황에서 갤럭시의 에이에프 성능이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어서 요즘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몸이 굉장히 가벼운 우리 에디터 B한테 좀 운동 좀 해봐라 하고 권유를 했는데요. 이 영상을 찍다가 의외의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에디터 B가 움직일 때마다 잔상이 남더라고요. 심령사진처럼. 특히 움직이는 피사체가 프레임 밖으로 완전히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할 때마다 완전히 얼굴이나 이런 데가 깨져버리기도 하고, 사람이 앵글 밖으로 들어갔다 나가면서 노출이 바뀌니까 화이트 밸런스도 바뀌면서 화면이 너무 급작스럽게 바뀌는데 그럴 때마다 화면이 지직하고 한번 뭉개지더라고요. 이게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화면 깨지는 거. 사실 전에도 제가 카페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로 영상을 찍다가 제 운동화 부분이 투명하게 찍힌 거예요. 이게 그때는 일시적인 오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지속적으로 이런 일이 저조도에서 있더라고요. 혹시 내가 울트라 모델을 잘못 뽑았나? 뽑기 문제인가 싶어가지고 같이 구입했던 갤럭시 에스 이십일 모델로도 촬영을 해봤는데 잔상이 남으면서 화면이 깨지는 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더라고요. 참고로 모두 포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했고 흔들림 보정 기능은 오프한 상태였으며 소프트웨어는 최신으로 업데이트한 상태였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하드웨어 문제는 아니고 동영상 촬영 과정에서 화질 개선을 위해 소프트웨어로 합성을 하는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로 빨리 이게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 사용하는 다른 분들도 영상 찍으면서 이런 현상이 있었다면 댓글로 제보해주세요. 이제 흔들림 방지 기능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두 카메라 모두 광학식 흔들림 보정 오아이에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기종 중 유일하게 센서 shift 방식의 오아이에스를 지원을 하는데요. 걸어가면서 찍은 영상 두 개 비교해 볼게요. 오, 확실히 아이폰으로 찍은 영상이 훨씬 흔들림도 적고 갤럭시는 엄청 흔들리네요. 자, 이번에는 뛰어가면서 찍은 영상입니다.
어, 오른쪽은 조금 멀미가 날 것 같죠? 근데 그렇다고 무조건 어, 아이폰 카메라만 흔들림을 잘 잡아줘 라고 결론을 내리면 안 되는 게, 갤럭시 카메라는 설정에 동영상 흔들림 방지 옵션이 있습니다. 그 옵션을 켜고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이 옵션을 활성화하면 소프트웨어로 보정하는 과정에서 화각이 조금 줄어들기는 하네요. 이 상태로 걸어가면서 촬영한 영상을 비교해봤는데요. 갤럭시 영상이 훨씬 더 흔들림을 잘 잡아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꼭 고프로 같은 액션캠으로 촬영한 것처럼 안정적이지 않나요? 근데 자세히 보면 화면 흔들림이 되게 심할 때는 화면 일부분이 확대해보면 좀 꿀렁꿀렁 일그러지는 현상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저는 폰카에서 이 정도면 결과물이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근데 무조건 갤럭시에서 손떨림 보정 기능을 켜고 촬영하라고 추천할 수는 없는 게, 이 모드를 켜면 화각만 좁아지는 게 아니라 화질도 좀 떨어지더라고요. 같은 상황에서 동영상 손떨림 보정 기능을 켜고 찍은 것과 끄고 찍은 영상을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영상이 화각이 확실히 좁죠? 확대를 해서 볼게요. 전체적인 선명도도 왼쪽 영상이 훨씬 더 좋습니다. 오른쪽 영상은 디테일이 살짝 더 뭉개져서 표현이 됐죠. 물론 빛이 충분한 환경에서 촬영을 했을 때는 그렇게까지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아요. 그래도 손떨림 보정 기능을 켜기 위해서 화질의 손실이 일어난다는 걸 알아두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운동을 한다든지 막 더 드라마틱한 흔들림을 잡아줄 수 있는 스테디 모드라는 기능도 있는데, 이 기능을 쓰면은 풀에이치디 해상도만 촬영할 수 있는 데다가 저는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기능은 언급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내리자면 화질 손실이 없는 상태로 센서 시프트 방식으로 충분히 흔들림을 잘 잡아주는 아이폰 쪽에 저는 한 표를 줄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전반적인 동영상 성능을 아이폰이랑 비교해서 살펴봤는데요. 이제 이 카메라가 브이로그용으로도 쓸만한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비밀스러운 그 게스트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으쌰. 아이고, 아이고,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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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합니다.
응, 응, 응.
아이고.
어, 도착.
아, 누구신지 잘 모르겠는데 초면이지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이로그 유튜버 오윤희로 나왔습니다.
아, 그런 채널이 있나요?
아니, 브이로그 유튜버라고 하면은 되게 기대하잖아요, 사람들이.
브이로그 유튜버 맞잖아요.
그건 그렇죠.
팩트잖아요.
예.
가장 친한 브이로그 유튜버예요. <laughs> 채널 이름이?
우윤이요.
어, 마지막 업데이트가?
십이월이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유니피디랑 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이 폰을 브이로그용으로 쓸 때 아이폰이랑 계속 좀 비교를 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일단 색감부터 한번 샘플을 좀 살펴볼게요. 이게 제가 바닷가에서 찍어온 영상인데 갤럭시 영상 어떻습니까?
갤럭시가 훨씬 약간 채도가 높고 바다도 파랗고 하늘도 파란 이런 느낌?
음. 그리고 조금 이상하게 사진에서는 갤럭시가 전반적으로 다 더 화사하고 밝게 나오거든요. 근데 영상에서는 약간 더 어둡게 나오는 것 같아요. 브이로그에서 나는 그래도 좀 채도가 높은 사진이나 영상이 음. 보정한 것처럼 화사하고 예뻐 보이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
맞죠? 원본으로 봤을 땐 전체적으로 갤럭시가 훨씬 더 예뻐 보이죠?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브이로그를 만들 때 무조건 색 보정을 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색을 플랫하게 잡아주는 아이폰이 색 보정하기가 좋아요.
어.
직접 보여드릴게요.
어.
아이폰은 밝은 부분이랑 어두운 부분, 쨍한 부분이랑 밋밋한 부분을 다 비슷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색 보정에서 채도를 높이면 자연스럽게 모든 색이 드러나거든요.
음. 음, 음.
이거를 색을 펼친다고 해요. 근데 갤럭시는 채도가 높아서 원본은 예뻐 보일지 몰라도 주황색, 빨간색 이런 거는 너무 과하게 채도를 높여서 색 보정하기가 좀 어렵죠.
아. 맞아, 맞아.
결국에는 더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색 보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불편하죠.
음. 근데 브이로그를 찍으면 사람이 되게 많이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사람 피부 표현에는 솔직히 색감을 떠나서 갤럭시가 훨씬 낫지 않아요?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두 핸드폰 모두 전면 카메라로 동시에 촬영을 해봤는데 딱 놓고 보시면 아이폰 얼굴빛이 거의 회색으로 표현이 돼요.
어. 그리고 좀 전면 카메라가 아이폰이 이게 화질이 좋다고 해야 될지 조금 자비가 없어요.
그쵸.
어.
약간 너무 사실적이죠.
어. 모두가 되게 사실적인 얼굴 표현을 원하는 건 아니니까.
갤럭시는 보니까 기본적으로 사람 얼굴을 뽀얗고 약간 생기가 돌게 보정을 해주기도 하고 실제로 설정에 피부톤 보정 기능도 있어요.
음. 그치, 그치.
그런데 역광일 때를 찍어보면 아이폰은 역광일 때랑 역광이 아닐 때랑 균등하게 피부톤을 잡아주는데 갤럭시는 햇빛이 밝을 때는 화사하게 나오다가 조금만 역광이 되면 얼굴이 시커멓거나 대비가 심하게 잡히면서, 근데 이거는 얼굴뿐만 아니라 모든 피사체를 잡을 때 아이폰이랑 갤럭시가 보이는 특징인 것 같아요.
약간 뭉개지더라고. 근데 아이폰은 역광일 때 그렇게 뭉개지진 않는데 대신 빛샘이라고 해야 되나? 빛 번짐이 너무 심해서 약간 희뿌옇게 되더라고요.
그쵸. 선이 생기고.
그러니까 둘이 서로 약간 장단점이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색 보정을 할 때 일일이 클립별로 보정을 하는 게 아니라 영상 전체에 하나의 필터를 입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갤럭시처럼 햇빛에 따라서 이랬다가 저랬다가 하면은 일일이 색 보정을 따로 해야 되잖아요. 그걸 언제 다 해요?
쪼개서 귀찮네.
네, 그게 조금 힘들죠.
아, 그러면 이제 이 색감에 대해서 유니피디의 결론은?
색 보정을 할 거라면 아이폰, 안 할 거라면 갤럭시. 왜냐면 색 보정을 안 한다는 가정하에는 아이폰은 전체적으로 되게 칙칙하고 이상하게 나올 거예요.
어.
<laughs> 그렇죠.
특히 얼굴이.
근데 갤럭시는 뭐 상황에 따라서 촬영분의 한 반 정도는 잘 나올 테니까 약간 그렇죠.
특히 밝으면. 어.
케바케 상바상인 거죠.
상바상이 뭐야?
상황 by 상황.
오! 배웠어, 배웠어. 여러분, 갤럭시는 케바케 상바상입니다.
케밥이요?
맛있겠다. 특히나 갤럭시는 전면 카메라로 얼굴을 찍을 때 보정을 해주니까 이 부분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당연히 갤럭시가 짱이겠죠?
네, 그러면 이제 브이로그를 보통 그냥 스마트폰으로 찍는 사람들은 마이크를 따로 달아서 쓰지 않고 그냥 이 자체 마이크를 쓰잖아요. 아이폰이랑 비교해봤을 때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마이크는 어땠어요?
음, 둘 다 해보니까 수음은 다 잘 되더라고요.
음. 음.
다만 아이폰이 약간 볼륨 자체가 더 크고 소음도 잘 들어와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제 말 잘 들리시나요? 지금은 소음이 많은 옥상에 올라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말 잘 들리시나요? 지금은 소음이 많은 옥상에 올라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갤럭시가 조금 깎여 들리는 느낌이 나긴 하는데 주변 소음을 조금 더 줄여주고 목소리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음. 음.
목소리가 울리는 공간에서 찍어도 갤럭시가 울림이 좀 덜해요.
아, 좀 잡아주나 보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피디입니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니피디입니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멀리 떨어져서 촬영할 때도 있잖아. 내가 카메라 설치해놓고 멀리 있기도 하고. 그럼 그럴 때는 좀 볼륨이 큰 아이폰이 나으려나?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막상 멀리 가서 얘기를 하니까 둘 다 수음도 비슷하고 소음 차단도 비슷해졌더라고요.
음. 어.
네.
어.
여러분 제 말 잘 들리세요? 지금은 한 오 미터 정도 떨어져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말 잘 들리세요? 지금은 한 오 미터 정도 떨어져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두 제품 모두 어, 좀 스마트폰 카메라 치고는 사실 마이크 성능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네.
그쵸? 근데 그 다음으로 이 제품이 에이트 케이 해상도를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화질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참고로 에이트 케이처럼 고해상도 영상을 제대로 쓰고 싶으시면 여러분 무조건 빛이 충분할 때, 진짜 밝을 때 촬영하셔야 잘 나와요. 근데 보통 좀 포케이 이렇게 높은 해상도로 한 카메라로 찍어도 여기저기 막 크롭해서 촬영할 수 있어가지고 여러 대로 찍은 것 같은 편집 효과를 유튜브에서 내고 그러잖아요. 유니피디가 써봤을 때는 이제 갤럭시 에이트 케이 영상이 어땠어요?
확실히 주광에서 팔 케이로 찍은 영상을 프리미어에서 백 퍼센트 그냥 확대하지 않은 스케일로 보니까 조금 더 선명하긴 하더라고요.
어. 어, 어. 음, 음, 음.
근데 또 제가 기대한 것처럼 자유롭게 크롭해서 쓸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어.
그리고 팔 케이로 찍으면 용량도 커질 뿐만 아니라 고정도 제대로 해서 찍어야 되고 화각도 되게 좁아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막상 편집할 때 그렇게 활용도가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유니피디의 결론은?
브이로그 영상 정도면은 그냥 포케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어, 크롭을 하더라도.
네.
네, 그러면 이제 브이로그 유튜버, 일 년에 네 번 영상을 찍는 브이로그 유튜버 유니피디가 봤을 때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최종 평가는?
저는 솔직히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가 많이 아쉬웠어요.
왜냐면 브이로그를 찍는다고 가정했을 때 저조도에 약한 건 진짜 치명적이거든요.
음.
그리고 요새 더군다나 역병 때문에 실내에서 찍는 촬영본이 훨씬 많을 텐데,
맞아. 브이로그는 좀 되게 다양한 환경에서 찍을 수밖에 없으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아이폰에 비해서 잘 나올 때도 있지만 못 나올 때도 있다는 게 상황에 따라서 너무 촬영본의 격차가 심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잘 나올 때는 얘보다 훨씬 잘 나오는데 못 나올 때는 못 나오니까.
아, 맞아, 맞아. 그게 진짜 팩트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떨 때는 와, 갤럭시 진짜 쩐다 이러고 조금만 이제 해가 지고 나면 아니 갤럭시 갑자기 왜 이래?
짱이다. 뭐 이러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아이폰은 막 큰 기대도 없고 실망도 없고 약간 그 정도.
그쵸. 그냥 밋밋한 거죠.
<laughs> 어, 약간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지난번 리뷰에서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랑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를 비교했을 때 갤럭시가 더 좋다라고 결론을 내렸었잖아요. 근데 사진 리뷰에서 보여줬던 성능에 비해 영상 리뷰에서는 조금 아이폰에 비해 아쉬움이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하드웨어 역량이 충분히 되는데 그만큼의 소프트웨어가 못 받쳐준다라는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갤럭시의 카메라가 뭐 별로거나 영상 결과물이 나쁘다 이런 게 아니에요. 사실 원본을 이렇게 대충 놓고 봤을 때는 갤럭시로 찍은 게 뭐 더 뭐 좀 화사하고 좋아 보이는 촬영본도 많았거든요. 근데 상황이 조도가 조금만 부족해지면은 이제 조금 쓰기 어려운 클립이 많이 돼버리는 경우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하드웨어 스펙이 충분히 뒷받침되니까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앞서 언급했었던 그 엄청난 오류, 심령 영상, 그것도 조금 업데이트로 빨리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랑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의 동영상 성능을 비교하면서 살펴봤습니다. 아, 이렇게 또 특별 출연 손님으로 브이로그 전문 유튜버까지 나와주셔서 정말 영광이었어요.
<laughs> 전문. 아, 저도 영광이었어요.
네, 채널 홍보 한번 오 초 안에 하시죠. 자, 시작.
유튜브에서 우윤희 치시고 파란머리 구독하시면 돼요.
끝!
짱이 와, 대박이었다.
오! 더 이상은 안 주려고 했거든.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의견이 있으시다면 어, 지금 이제 폭죽들이 몰려오고 있으니까 <laughs> 댓글 달아주도록 하세요.
<laughs> 저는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다음 브이로그는 언제 나오니?
아, 저 사실 연말에 찍어둔 거 있는데 <laughs> 지금 이월 중순이에요.
아, 올해 연말에 나오는 거 아니야?
여덟 시간 동안 편집해서 집에 가서 또 하고 싶어요?
아, 맞아. 안 하고 싶지, 안 하고 싶지.
빠짓해야죠.
하는 게 너무 많아. 공서다망해.
또 불러주세요.